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인기 가수 강진아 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야하야하야, 내 나이가 어때서 송악산 가기 딱 좋은 나이인데 출발합니다. 강진아 간다. 여기는 마라도 가는 배를 여기서 탑니다. 음, 여기서 삼십 분만 가면은 마라도를 가요. 아유, 마라도 갔다 왔어. 저기 오네. 에이, 저, 예, 예, 예. 갔다 왔어. 허벌판이야. 짜장면 처먹는 거야. 에이. 마라도는 안 가, 올해. 마라도는 안 가고. 예, 여기서 놀래. 송악산에 한 바퀴 돌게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임자. 아이고, 아이고, 요 두 번째 마누라, 임자. 아이고, 임자. 어떻게 지냈어, 그래? 내 당신을 만나려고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왔어. 아이고, 이게 첫 번째 마누라, 이게, 이게. 저승 갔어, 오 년 전에. 야, 두 번째 마누라, 이거 언제 십 년 전에 저승 가고. 아휴, 이 호래비로 살아 내가 사십 년이 됐구려. 한 오십 년 뒤에 우리 저승에서 만나세. 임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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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을 떨어라, 지랄을 떨어. 아이고, 이런 병신. <laughs> 자, 에휴, 마라도 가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짜장면 시키신 분, 밤무당이 왔다. 계룡산 천금법사 밤무당이 왔어. 받들어 모셔주마. 아, 전망 좋네. 상방산, 용머리 해안, 저기 주상절리대, 중문관광지, 형제바위, 저 위에 또 한라산 보이죠? 예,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너무나 좋아. 송악산 둘레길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청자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천만 명 돌파합니다. 아셨죠? 음, 눌러줘, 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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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라, 말라, 말라. <laughs> 이 또라이, 아유. 에헤, 많이 들어오네. 추운데도. 아유, 저 많이 타는 거 맞아. 마라도 가려고. 그래, 한 번씩 갔다 와야지. 평생 죽기 전에 한번 가야지. 언제 가니, 그래? 얘들아, 잘 갔다 왔다. 아유, 좋다. 좋아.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성다인이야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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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둘레 가면, 아이고, 저 재밌어요? 둘레길에? 뿅 가요? 예. 알았어, 가야지. 아이고, 아줌마들도 있어? 나 외로워. 어제 이혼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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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언니 같이 놀자. 내가 술 살게, 술 살게. <laughs> 아유, 진짜. 세 명만 왔으면 아줌마들 다 해치우는 건데, 내가. 아이씨, 혼자라. 아이, 쪽팔려, 씨발. <laughs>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아유. 자, 여기 송악산 둘레길은 저도 처음 왔습니다. 예, 처음에 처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아우, 분위기 좋고 좋고. 준비는 됐냐, 됐냐. 느낌이 오냐, 오냐. 음에 좋은 거. 하이! 좋다. 에헤, 야, 여기 전망이 좋은데 사진 찍기 다 좋아. 자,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올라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강진합니다. Thank you. 카트.